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제 자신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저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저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물음에 아멘으로 답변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더 힘차게 고백합시다. 여러분, 지난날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모든 행동을 버리시기로 약속합니까?
아멘, 아멘, 아멘.
다시 묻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본분에 대한 유일한 법칙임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어 부지런히 주님을 섬기며 특별히 나라와 부대에 충성하는 기독 장병이 되기로 약속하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네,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여러분.